이왕 키우는 거 키워보자 한번 그냥.
저거.
좋아요.
재영이 형.
왜?
반응, 형 반응이 빠른데요?
왜, 왜, 왜?
아니, 뱀 이름 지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무슨 뱀 이름을 지어.
에이, 그래도 지어야죠. 성곤이 형!
응?
뱀 이름 지어요, 다 같이.
아, 뱀!
네.
그래. 아, 진짜 뱀. 야, 그 뱀, 뱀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잖아.
그쵸, 그쵸.
그래.
뭐가 있을까?
한 명씩 해서
네.
네.
뱀 이름을 생각을 해본 다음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어요?
아니, 키우는 키우는 건데.
그래, 상어. 효준이 뭐 있어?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 버블.
뭐? <laughs> 버블
진짜 안 어울린다.
승진이는?
저 그냥 뱀을 영어로 스네이크로 할게요.
스네이크.
스네이크?
성민이는?
저는 딱히 없는데 일단
형, 형 뭐 하고 싶어요?
응.
뱀하면 방울뱀이 유명하니까 방 그냥 방울? 방울이?
나는 나는 뱀이?
형은 뭐예요? 뱀이.
뭐, 뭐 이름 뭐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
필요 있어.
네? 그냥 구랭이로 해요. 구랭이.
구랭이?
구랭이, 구랭이 같이 생겼네.
구랭이?
어? 구랭이?
좋은데요?
구랭이가 괜찮. 야, 구랭.
나쁘지 않은데?
야, 은근 무난한 게 괜찮다.
야, 야. 구랭이에다가 우리 A-JAX 해갖고 A-JAX 에이라이트 해갖고 L을 붙일까? 엘랭이.
에랭이.
에랭이.
오.
에랭이 좋다.
간단하네.
좋네요, 에랭이.
에랭이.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이름은 에랭이로 하자.
툭 던져본 이름이었는데 나름 일조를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에랭이와 친목 도모를 위해서 같이 스킨십도 하고.
에랭이. 네.
어.
어?
네?
친해져야 되니까.
저 친구 위험한 친구인데.
보기만 해도 친해졌어.
아이 컨택, 아이 컨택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뭘 어떻게 더 친해져?
아, 그러면은 이건 이렇게 나온 김에 우리가 게임 한 판 하는 게 어떨까?
네.
아니요.
복불복, 우리 맨날 하는 복불복!
어, 꿀. 역시 우리 A-JAX는 또
아니요.
복불복 수염이 껴서!
아, 하지 마. 하지 마.
찬성!
진짜 하지 마요, 진짜.
찬성!
아, 진짜로. 아, 진짜.
제가 사실 준비했어요.
어. 또 뭐해?
아.
또 우리 몰래 준비한.
아니, 우리한테 마.
제가 제비뽑기, 제비뽑기 준비했거든요.
어. 아, 진짜?
네. 꽝 하나 있어요.
아, 정말 기억 안 하게 생겼어요, 지금.
꽝 하나. 꽝 하나 있어요.
그니까 꽝 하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네?
꽝은 내 거.
네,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지켜볼 수.
오케이. 그럼 처음에 하자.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올까요?
뭔지 일단 보자. 어.
예.
어, 빨리 갖고 와봐.
알겠습니다. 갖고 오겠습니다. 기대하세요. 짜잔! 이름하여 랭이와 친해지기 빠빠!
기대돼.
목에 감고 막 이런 거 있는 거야.
어, 막, 막 식상한 거.
아, 그 진짜 식상하죠, 그거는.
진짜 식상한 거요. 그거 아니지?
아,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하겠냐?
그러니까요.
맞아.
그런 것까지 합니다. 여러분.
일로 와봐.
어, 왜, 왜, 왜. 식상한 것부터 해야죠. 식상한 것부터 차근차근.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뽑자.
예.
정정당당하게.
예.
오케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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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예.
아, 다행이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oh my god, 진짜.
가위바위보.
자. 오, 그래.
예슈.
내가 쿨하니까.
그래. 제발 꽝.
왜 안 빼줘? 왜 안 빼? 안 돼. 이걸 거야.
아, 저 제발 이거 꽝이길 바래, 진짜.
꽝 아닐걸 그거.
야, 이게 이게 꽝이야, 이게.
야. 흥미진진한데요?
자, 이제 하나, 셋, 둘, 셋 하면 다 같이
네?
어.
보여주는 거야.
예.
자, 자, 가짜.
Oh my God.
아, 이런 거 왜 준비했어, 진짜.
뭐야, 친해져야지.
아, 박성민.
하나, 둘, 셋.
아, 선택 빠지자니까.
빠바바! 오, 형곤이 형!
꽝이에요?
뱀하고 어떻게 뽀뽀를 해요? 아. 박성민!
아, 형 진짜 못해요. 아.
어,
할 수 있어, 승엽아.
할 수 있어, 승엽아.
야, 형은 뽀, 형은 뽀뽀야.
그러면서 친해지자. 어?
아, 못해요. 진짜, 나 진짜 못하겠어.
승엽아, 형은 뽀뽀야.
아, 한 번만 해.
괜찮아.
아.
승엽아, 진짜 못하겠어?
할 수 있어.
진짜 못하겠어.
그러면 야, 그래. 처음부터 승엽이한테 좀 그러면은 무리니까. 그래, 승엽이 대신에 내가 셀카를 찍을 테니까
예.
와우.
카메라는 그 대신 승엽이가 찍어주는 걸로.
오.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그 정도면 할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성민이가
네.
예.
랭이를 빼서
네. 형 목에.
꼭 목에 줘야 돼?
네, 목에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딱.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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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요, 나온다.
어.
야, 오.
오, 역시.
어, 밥상 먹는다 지금.
야, 랭이야. 오, 오, 랭이야.
형곤이 형에게 전달을.
오.
빰빠바밤밤.
지금 여름인데. 지금 여름인데. 어, 지금 여, 여름인데.
등에서 낼름거려. 오, 낼름 낼름 낼름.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승엽아. 자, 승엽아 사진 찍어줘. 되게 아, 뭔가 기분이 묘하네.
묘하게 올라오고
음.
형 한번 만져보면 안 돼요?
랭아 안녕.
됐어요.
자.
랭이한테 뽀뽀해야 되잖아요.
음.
뽀뽀할게요.
네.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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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자, 해. 뽀뽀해.
어.
자, 다음은 우리 재영이한테. 재영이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그쵸?
어.
네, 저 형이랑
재영이가 지, 재영이가 세레나데를 불러주는 거예요. 요아, 오아, 오, 재영이 잘 가능해야죠?
이야.
아, 잠깐만. 잠깐만. 랭이한테 먼저 불러주게 되네요.
이야.
이야.
미쳐가 까까까까까 미쳐가 까까까까까 랭이 때문에 내가 미쳐가.
야, 까까까. 와, 일단 미션은 성공.
아, 이렇게 떠다닌다 이거.
어.
아.
야, 쥐가 더 싫어.
아, 이게 뭐야?
뱀이 뱀이 차라리
어, 그래, 뱀이 낫지. 어? 우리 랭이를 위해서.
랭이를 위해서 승진이가 밥을.
자, 벌칙 수행.
벌칙이니까.
벌칙 수행. 이걸 다 먹어? 랭이 얼굴 좀.
어.
아니, 밥 그래, 그렇게 줘야지.
어.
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먹어. 영어 먹어.
고, 고기 진짜 계속 틀어요 형. 머리 갖다 대는.
아니, 더 스트레스 받겠다.
일단 랭이가 어 아쉽게도 안 먹네.
어, 어떡해.
랭이 저거 보세요.
졸, 졸, 아 스트레스.
제가 랭이 그러니까 네, 오늘
국밥 속으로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늘 너무 많이 놀았어 우리랑.
아무래도 막 우리가 계속 꺼냈다 넣었다 하니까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은 것 같아.
어... 좀 자게 냅둬야겠다.
스트레스 되게 많이.
들어갔어 아예.
어,
눈도 가렸어.
그러니까요.
우리 보기 싫대.
너무 괴롭혔네.
응. 지나친 관심과 사랑도 어? 피곤한 거야, 그치?
그쵸.
<laughs> 자기만의 시간을 좀 줘야 돼.
어.
아니요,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그냥 뭐 귀여웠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에는 되게 무섭고 감촉도 막 이상하고 그래갖고 되게 어색했었는데 또 계속 목에 걸고 그러고 있으니까 뭔가 교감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일단 같이 사니까 조금 피곤한 게 저녁에 화장실 갈 때마다 무서워요. 나도 좀 뱀하고 조금 친해지고 싶은데 뱀한테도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조금의 묘한 질투감.